아직 뺨을 스치는 바람은 차갑지만 어느새 봄기운을 느끼면서 문득 어느 둘레길에서 마주쳤던 하얀 별꽃이 생각납니다. 오늘의 소곤소곤 들꽃 얘기는 바닷가 갯벌 습지나 염분이 많은 땅에서 군락을 이루며 살아가는 염생식물 이야기입니다. 염생식물은 소금기가 있는 땅에서 분포하는 식물로 주로 바닷가에서 살고 있지만 내륙의 염분이 많은 건조지대나 염습지에서도 분포하는데, 바닷가는 토양의 염분, 강한 바람, 뜨거운 햇빛, 부족한 물 등 식물이 살아가기에 혹독한 환경입니다. 이러한 각각의 서식지에 최적화한 독특한 형태적 특성과 체내 염분을 줄이기 위한 생리적 작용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식물입니다. 우리는 염생식물을 흔히 바닷가 식물 또는 갯가 식물이라 부르고 퉁퉁마디를 함초라고 하는데 짠맛이 나는 풀이라는 뜻이고, 염생식물의 이름에는 동서양 모두의 짜다는 의미를 기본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염생식물은 이천오백여 종으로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에는 백여 종으로 토양 염분 농도가 매우 높고 해수와 주기적으로 영향을 미쳐 토양 수분 함량이 높은 갯벌, 물빠짐이 있어 토양 염분 농도가 매우 낮으나 해풍이나 파도에 의해 소금기가 공급되는 해안사구, 직접 해수의 영향을 받지 않으나 해수와 차단된 후 염류가 모여 토양 염분 농도가 높고 건조한 간척지, 염전 주변, 강과 바다가 만나 민물과 짠물이 혼합되는 기수지역, 그리고 해풍과 파도의 영향을 받고 토양이 척박한 섬의 해안가 등에 분포합니다. 염생식물의 분포는 생리적 특성인 염저항성과 식물이 좋아하는 토양 수분 조건과 같은 생태적 특성의 상호작용에 의해 결정된다고 하는데, 생리적 특성에 의한 분류에는 염저항성이 강하고 생육을 위해 염분을 필요로 하는 퉁퉁마디, 칠면초, 해홍나물 등 절대 염생식물이라 하고, 염류를 회피하는 생리적 작용 원리를 가진 갯그릉, 갯방풍, 갯메꽃 등 해안사구 구성식물들로 임의염생식물로 구분합니다.
염생식물들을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는 대표적인 곳으로는 유네스코 생물 다양성 보존지역으로 지정된 전남 신안 정도의 갯벌 습지에 국내 최고의 태평염생식물원에서 자생하는 갖가지 염생식물 군락지를 관찰할 수 있는데, 퉁퉁마디, 나문재, 칠면초, 해홍나물 등 칠십여 종의 군락이 색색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과 갖가지 갯벌 생물들도 아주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 빙하기 이후 약 만 오천 년 동안 형성되었다는 충남 태안의 신두리 해안사구는 오랜 세월이 말해주듯 다양하고 특이한 생태가 형성되어 해안선을 보호하고 갯거렁, 갯방풍, 해당화, 갯메꽃 등이 서식해 지정된 국내 최대의 천연기념물 모래언덕입니다. 인근에는 사구가 생기면서 배후산지 골짜기의 경계 부분에 담수가 고이면서 형성된 람사르 협약에 의해 보호되는 생태보고인 두웅습지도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오래전부터 염생식물을 식용과 약용으로 이용해 왔는데, 해안사구에 생육하는 갯방풍과 갯벌에 생육하는 퉁퉁마디, 칠면초, 해양나물 등은 식용으로 이용했고, 갯기름나물, 번행초, 순비기나무, 위성류 등은 약용으로 이용해온 식물입니다. 유럽의 경우는 십팔 세기 말까지 비누, 섬유세제, 유리 제조를 위해 필요한 알칼리성 물질을 염생식물을 태워 그 재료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염생식물의 염저항성을 이용하는 연구는 더욱 중요성이 커지고 다양한 약품과 기능성 식품 등으로도 개발할 수 있는 경제적인 가치가 높은 식물들이라 생각됩니다. 삼월부터는 화사한 봄꽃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풀숲으로 뛰어보겠습니다. 오늘 염생식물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